오늘은 미가서를 함께 읽겠습니다. 미가 선지자는 유다 사람으로 북이스라엘에 대한 질책을 한 선지자입니다. 물론 남유다에 대해서도 예언을 했습니다. 미가는 비씨 한 칠백 년 전경에 이 미가서를 이제 기록을 했는데요. 이사야와 동시대의 인물입니다. 이사야는 궁중 예언자로서 왕들에 대한 예언, 또 국가적, 뭐 정치적 문제에 대해서 예언을 한 거에 비해서 미가는 이제 평민에게 예언을 한 사람입니다. 우리 미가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일 장 유다의 왕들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에게 임한 야훼의 말씀 곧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관한 묵시라. 그러니까 유다의 왕들 요담왕, 아하스, 히스기야 시대 비씨 한 칠백 년 팔백 년경에 어, 그때 활동한 선지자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절 백성들아 너희는 다 들을지어다. 땅과 거기에 있는 모든 것들아 자세히 들을지어다. 주 야훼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증언하시되 곧 주께서 성전에서 그리하실 것이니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모든 열방도 어, 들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곧 성전에서, 여기서는 이제 하늘을 의미하죠. 어, 그렇게 예언을 주실 거라는 것을 지금 말씀을 이제 하는 거죠. 삼 절 야훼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시고 강림하사 땅이 높은 곳을 밟으실 것이라. 아, 이제 신이 내리는 거를 이제 우리 강림이라고 하죠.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그 처소에서 나오셔서 땅의 높은 곳, 여기에는 이제 이방 신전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사 절 그 아래에서 산들이 녹고, 그러니까 양초같이 이제 녹아버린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강림하시게 되면 골짜기들이 갈라지기를 불 앞에 밀초같이 같고, 그러니까 밀이 타는 것처럼 타버린다는 거죠. 비탈로 쏟아지는 물같이, 그러니까 홍수의 엄청난 피해가 있는 것 같이 된다는 것을 말씀하죠. 오 절 이는 다 야곱의 허물로 말미암으며 이스라엘 족속의 죄로 말미암음이라. 이렇게 하나님이 징계하시는 이유를 어, 야곱의 허물, 이스라엘 족속의 죄가 어, 이렇게 하나님 징계를 어, 불러왔다고 말씀을 하고 있죠. 야곱의 허물이 무엇이냐? 사마리아가 아니냐? 유다의 산당이 무엇이냐? 예루살렘이 아니냐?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 남유다의 수도 예루살렘이 다 우상의 죄로, 또한 권력자들이 부패로 썩어진 것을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전체가 그들의 죄로 심판을 당한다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는 거죠.
육 절 이러므로 내가 사마리아를 들의 무더기 같지, 그러니까 같게, 그러니까 돌무더기 같게 한다고 하고 포도심을 동산 같게 하며 또 그 돌들을 골짜기에 쏟아내리고 그 기초를 드러내며, 그러니까 이 기초를 드러낸다는 것은 그들의 음행 또 우상숭배 이런 부패를 드러낸다는 것을 말씀하는 거죠. 칠 절 그 새긴 우상들은 다 부서지고 그 음행의 값은 다 불살라지며 내가 그 목상들을 다 깨트리리니 그가 기생의 값으로, 그 화대로 모았은즉 어, 그것이 또 기생의 값으로 돌아가리라. 어, 그들이 우상에게 주려고 모아놨던 이런 것들이지만 결국은 그런 대가 비슷하게 다 어, 파괴로 돌아갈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앗수르의 침략으로 이들이 모았던 모든 것들이 이제 다 빼앗긴 것을 이제 빼앗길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팔 절 이러므로 내가 애통하며 애곡하고 벌거벗은 몸으로 행하며 들개같이 애곡하고 타조같이 애통하리니. 이렇게 이제 사마리아와 이, 그 예루살렘이 당할 운명에 대해서, 그래서 더 나아가서 이제 북이스라엘의 이제 앗수르의 포로 생활을 이제 얘기하고 있습니다. 구 절 이는 그 상처는 고칠 수 없고 그것이 유다까지도 이르고 내 백성의 성문 곧 예루살렘에도 미쳤음이니라. 하나님의 심판이 유다 예루살렘에도 이제 미칠 것을 얘기하는 거죠. 십 절 가드에 알리지 말며, 이 말씀은 다윗이 그 사울왕의 죽음을 이제 애도할 때 이제 알리지 말라고 했던 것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울 죽음을 이제 기뻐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도무지 울지 말지어다. 내가 베들레아브라에서 티끌에 굴렸도다. 이 베들레아브라라는 것은 먼지 집인데, 그냥 먼지 집에서 이제 티끌에 굴릴 정도로 이렇게 구르게 될 것, 그러니까 슬픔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 사빌이라는 그 주민아, 그러니까 사빌은 순결한이라는 뜻을 가진 어, 이 동네 이름이지만 너는 그러나 벗은 몸에 수치를 무릅쓰고 나갈지어다. 순결한 뜻을 가졌지만은 수치를 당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어, 사아나는 주민은 나오지 못하고, 그러니까 이제 밖으로 나오다라는 뜻을 가졌지만은 어, 나오는 게 아니라 나오지 못하게 되는 포로로 갇히게 되는 것들을 얘기하고 있죠. 베데셀이 애곡하여 너희에게 의지할 곳이 없게 하리라. 이 베데셀은 근처의 집인데 근처에 의지할 성읍이 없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열두 성 파멸을 예언하고 있는 거죠. 십이 절 마롯, 여기는 이제 고통이라는 이제 뜻을 가진 이제 그 마을인데, 주민이 근심 중에 복을 바라니 이는 재앙이 야훼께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성문에 임함이니라. 사실 고통은 또 고통, 정말 그 이름대로 고통을, 재앙을 받게 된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 라기스 주민아, 음, 라기스 이제 준마라는 뜻인데 너는 준마의 병거를 메울지어다. 라기스는 딸 시온의 죄의 근본이니 이는 이스라엘의 허물이 내게서 라기스에서 이제, 어, 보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이러므로 너는 가드 모레셋에서, 여기는 가드 모레셋이라는 뜻은 이제 결혼 지참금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어, 이 가드 모레셋에 이제 작별하는 예물을 줄 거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포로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악십의 집들이 이스라엘 왕들을 속이리라. 악십 사람들 이제 배신감을 줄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십오 절 마레사라는 그런, 어, 동네 이름은 정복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마레사 주민아, 내가 장차 너를 소유할 자로 되려 거꾸로 앗수르에 정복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게 이르게 하리니 이스라엘의 영광이 아둘람까지 이를 것이라. 이제 아둘람은 어, 다윗이 사울의 그 핍박과 추적을 피하여 숨었던 동굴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누렸던 부귀영화가 이제 다윗이 숨은 것처럼 사라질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십육 절 너는 네 기뻐하는 자식으로 인하여 네 머리털을 깎아 대머리 같게 할지어다. 그러니까 머리털은 능력이나 권능을 상징하잖아요. 그러나 그 권능, 능력이 다 사라질 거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은 유다 파멸을 이제 애통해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머리가 크게 벗어지게 하기를 독수리 같게 할지어다. 독수리가 이렇게 머리가 매끈하죠. 그래서, 어, 이렇게 머리가 하나도 없게, 음, 하는 것처럼 수치를 얻게 될 것이라는 거죠. 이는 그들이 사로잡혀 너를 떠났음이라. 이제 이 남유다는 바벨론으로 포로로 이제 떠나게 되는 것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미가서 이 장 함께 읽겠습니다. 미가서 이 장 일 절, 이제 권력자들의 그 부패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장 일 절, 그들이 침상에서 죄를 꾀하며 악을 꾸미고 날이 밝으면 그 손에 힘이 있으므로 그것을 행하는 자는 화 있을진저. 이들이 우상만 섬긴 게 아니라 또 권력자들이 굉장히 고위 관직들이 부패한 그런 실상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침상에서 날마다 이들은 악한 꾀를 꾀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 이제 날이 밝으면 능력이 있기 때문에, 권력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또 이제 계획대로 어 이렇게 이루어서 어 많은 이제 가난한 자들의 이제 많은 물질을 뺏고 억누르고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자는 화가 있을 것이라고, 그러니까 권력자들이 이제 행한 그 범죄에 대한 재앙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절 밭들을 탐하고 탐하여 빼앗고 집들을 탐하여 차지하니 그들이 남자와 그의 집과 사람과 그의 산업을 강탈하더라. 강탈하도다. 그러니까 토지와 재산은 하나님 주신 그 보장의 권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언약과 율법을 거부하는 행위, 무시하는 행위를 이렇게 이제 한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이 부패했다는 것을 이제 말씀하고 있는 거죠. 삼 절 그러므로 야훼의 말씀에 내가 이 족속에게 재앙을 계획하나니 이스라엘 전체를 너희 목이 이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요 자신들의 목을 조이는 멍에에서 재앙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을 말씀하고 있죠. 또한 교만하게 다니지 못할 것이라. 이는 재앙의 때임이라. 열방들 앞에서 창피를 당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 절 그때 너희를 조롱하는 시를 지으며 열방들이 이제 노래를 어, 만들어서 부를 거라는 거예요. 슬픈 노래를 불러 이르기를 우리가 온전히 망하게 되었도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얘기하는 거죠. 어, 그가 하나님께서 내 백성의 이스라엘의 산업을 옮겨 내게서 이스라엘에서 떠나게 하시며 우리 밭을 나누어 이스라엘의 그 모든 땅들 밭을 나누어 패역자, 여기서는 이제 앗수르를 말하죠. 에게 주시는도다 하리니 원수에게 주겠다는 것을 이제 이들이 노래를 만들어서 부를 거라는 거예요. 오 절 그러므로 야훼의 회중에서 분깃에 줄을 댈 자가 너희 중에 하나도 없으냐. 아, 이게 야훼의 그 하나님 백성이 제비를 뽑고 이게 이 땅을 나눌 자가 없다는 거예요. 다 이제 어, 쫓겨가고 멸망하고 죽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육 절 그들이 말하기를 너희는 예언하지 말라. 이것은 예언할 것이 아니거늘 욕하는 말을 그치지 아니한다 하는도다. 그러니까 미가가 이런 예언을 하니까 모두 거짓말이기 때문에 어, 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신들에게 치욕만 더 안겨줄 뿐이기 때문에 예언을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칠 절 너희 야곱의 족속아 어찌 이르기를 야훼의 영이 성급하시다 하겠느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은 하나님의 영이 성급하다. 하나님이 이를 빨리 어, 이렇게 멸망으로 하게 한다는 것들을 너희는 이제 불평한다는 거죠. 그의 행위가 이러하시다 하겠느냐. 나의 말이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유익하지 아니하냐. 정직하게 행하는 자들은 당연히 어, 죄를 지은 자는 어, 벌을 받는, 징계를 받는 것들이 유익하지 아니하냐. 그들은 그렇게 생각할 것이라는 거예요. 팔 절 근래에 내 백성이 원수같이 일어나서 전쟁을 피하여 평안히 지나가는 자들의 의복에서 겉옷을 벗기며 근래에도 이런 일들을 행하고 있다는 거예요. 구 절 내 백성의 부녀들을 그들의 즐거운 집에서 쫓아내고 그들의 어린 자녀에게서 나의 영광을 영원히 빼앗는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그 축복을 영원히 빼앗는 이런 어, 악독한 일을 했다는 거죠. 십 절 이것은 너희가 쉴 곳이 아니니 일어나 떠날지어다. 이는 그것이 이미 더러워졌음이니라. 그런즉 반드시 멸하리니 그 멸망이 크리라. 이곳을 이제 떠나서 포로로 잡혀갈 것을 얘기하고 있죠. 십일 절 사람이 만일 허망하게 행하며 거짓말로 이르기를 내가 포도주와 독주에 대하여 네게 예언하리라 할 것 같으면 그 사람이 이 백성이 선지자가 되리로다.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를 이제 좋아하는 자들에 대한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부터 십삼 절은 어, 다시 회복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곱아, 내가 반드시 너희 무리를 다 모으며 내가 반드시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모으고 그들을 한 처소에 두기를 보스라의 그 양떼같이 하며 초장이 양떼같이 하리니 사람들이 크게 떠들 것이며, 그러니까 다시 이제 수많은 사람들이 다시 붐비게 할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항상 남은 자를 두시고 앞으로 오실 메시아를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늘 구원받을 자를 항상 남겨놓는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 길을 여는 자, 길을 여는 자가 누구죠? 하나님이시죠. 그들 앞에 올라가고 그들은 길을 열어 성문에 이르러서는 그리로 나아갈 것이며, 하나님이 계신 곳에서 이제 포로 땅에서 이제 인도해서 들어올 것이라는 거예요. 그들의 왕이 하나님이 앞서가며 야훼께서는 선두로 가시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미가서를 어, 설명을 다 앞에 조금 이제 어, 드리지 못한 부분이 있는데, 우리는 미가서를 어, 많이들 기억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미가서 오 장에는 어, 예수 그리스도가 베들레헴에서 어, 태어난다는 그런 귀한 예언이 되어 있죠. 그래서 동방 박사가 헤롯 왕궁에 왔을 때 어, 이 별을 보고 유대인의 왕이 태어난 것을 알고 찾아왔다고 할 때 헤롯이 놀래가지고 그 많은 그 주변의 보좌관들을 불러서 물어보죠. 어, 메시아가 어디서 태어난다고 예언을 했느냐 했을 때 이 미가서 오 장의 말씀들을 이제 하면서 그래서 이 동방 박사들을 베들레헴으로 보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미가서에는 어, 이렇게 북이스라엘 또 한편으로는 남유다에 대해서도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